여러분, 스웨디쉬 하우스 마피아라는 팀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스웨디쉬 하우스 마피아는 2010년에 결성된 electro house music을 하는 팀입니다. 적지 않은 히트곡을 가지고 있는 이 팀은 가장 유명한 곡으로 Don't You Worry Child, Save the World 같은 히트곡을 가지고 있고요. 최근에 가장 유명한 작업으로는 The Weeknd와 함께한 여러 곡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은 이들이 누군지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스웨덴에서 만들어진 것 중에 가장 유명한 걸로는 가구업체인 이케아가 있겠죠. 그 이케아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스웨디쉬 하우스 마피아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새로운 제품들을 몇 가지 발매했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오베그렌사드라는 컬렉션인데요. 스웨덴어로 무제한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이케아 제품들을 검정색으로 재해석한 그런 제품들도 있고, 아마도 이번 컬렉션을 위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제품들도 몇 가지 보입니다. 그 중에서 제 눈을 제일 끌었던 건 기존의 이케아 비닐백을 검정색으로 재해석한 가방들이었고요. 저 가방의 저렴한 가격에 일단 눈이 가서 지난 주말에 이케아 광명점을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베이스의 정석의 류정석 인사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베그렌사드 컬렉션을 구매하기 위해서 지난 주말에 이케아 광명점에 다녀왔고요. 아무래도 주말이다 보니까 사람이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찍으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하는 과정을 찍지는 못했고요. 처음에는 쇼룸 여기저기에 제품이 흩어져 있으면 어떡하나 라고 고민을 했고, 실제로 몇 가지 제품들은 쇼룸을 걸어오는 내내 중간에 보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아마도 침구 코너를 조금 지나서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군데에 모든 제품들이 모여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 헤매지 마시고 이케아 직원분께 오베그렌사드 컬렉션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시면 어디 있는지 안내해 주실 거라 생각됩니다. 사진에 보이는 이 판 뒤에 가방들이 쭉 전시가 되어 있고요. 옆에 뭐 소파나 테이블, 뭐 책장 등등등도 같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픽업할 수 있는 것들은 가방이나 뭐 쿠션 커버, 이불, 러그 같은 것들만 픽업이 가능했고, 가구류는 아마도 한층 아래에 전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애초에 저는 가구류는 관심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특별히 찾아보지는 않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가방류를 구매하러 왔었는데 의외로 다른 제품들도 마음에 드는 게 많이 있어서 생각보다 좀 지출이 있었습니다. 이제 천천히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저것 눈이 돌아가서 구매한 게 되게 많이 있는데 일단 대부분 가방들이고요. 그리고 뭐 커버류 같은 것도 구매했고, 네, 몇 가지 구매했는데 먼저 가방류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고 있는 가방이 그냥 일반 토트백 타입 제일 큰 가방이었고요. 뭐 이게 제일 크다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긴 한데 어쨌거나 일반적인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좀 뒤에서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요. 이게 먼저 지금 액세서리 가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이런저런 수납 공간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공간도 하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냥 여러가지 사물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백이고 이렇게 고무줄로 고정할 수 있는 구간도 있어서 자잘한 액세서리들을 보관하는 데 나쁘지 않은 괜찮은 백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6,900원이었고요. 뭐 이케아 다른 건 몰라도 비닐은 튼튼하니까 적당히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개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제가 이 컬렉션을 봤을 때 제일 갖고 싶었던 숄더백입니다. 가격은 9,900원이고요. 안에 내용은 보시다시피 칸막이가 하나 있고 그 칸막이에 주머니가 두 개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안팎으로 뭐가 있지는 않고 그냥 심플한 숄더백입니다. 가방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잠금 고리가 달려 있고요. 사실 9,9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을 생각하면 이 가방에서 더 기대할 것도 실망할 것도 없기는 하지만 이 가방 끈만큼은 조금 다른 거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이케아 가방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끈이기는 한데 이게 숄더백용으로는 조금 너무 얇지 않은가 생각이 돼서 나중에 어깨 패드를 달아볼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더라고요. 다음은 이번 컬렉션에 있는 가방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musician friendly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가방입니다. 가격도 실제로 제일 저렴해서 3,900원인데 가로 세로 높이가 35cm로 모두 동일한 사각형의 가방이 됩니다. 그걸 지금 보시는 이 지퍼를 통해서 잠궜다 열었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퍼를 통해서 열게 되면 지금 보시는 이 사이즈의 가방이 됩니다. 이 사이즈의 가방이 왜 musician friendly냐라고 하면 이게 레코드판의 사이즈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해외에서는 오래된 LP에서 자기만의 사운드를 찾아서 작업을 하는 소위 digging이라는 방식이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LP에 딱 맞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 가방은 굉장히 musician friendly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맨 처음에도 보여드렸던 가장 큰 가방입니다. 이것도 가방 가격은 3,900원으로 제일 저렴하고요. 이건 정말로 앞뒤에 아무것도 없는 그냥 큰 가방입니다. 이케아 비닐 가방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튼튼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은근히 부피가 되는 이런 케이블류들을 넣어놓기에 괜찮은 가방이라고 생각해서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오베그렌사드 컬렉션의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사실 처음에 웹사이트에서 봤을 때 이게 왜 69,900원이나 하나 라고 생각을 했던 시계인데 의외로 가서 실물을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뒤도 안 돌아보고 구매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USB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고요. 이렇게 시계가 들어있습니다. 지금 이게 밝은 데서 보시는 것처럼 구멍이 뿅뿅뿅 나 있는데 저기에 불이 들어와서 시간을 알려주는 타입의 시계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뒤에 또 LED가 달려 있어서 뒤에 불이 또 환하게 들어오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AAA 타입 건전지 3개로 구동이 되기도 하고요. 또 여기 있는 이 테두리를 이렇게 빼서 스탠드 타입 시계로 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꼽고 있는 방향이 아니라 저 스탠드를 반대로 뒤집어서 꼽으면 굉장히 잘 꼽힙니다.
당연하게도 이 부분의 홈을 통해서 걸어놓는 시계로도 쓸 수 있고요. 시계를 세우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거울처럼 반사가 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런 구멍이 뽕뽕뽕 보이지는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riple A 건전지 3개를 통해서 전원을 공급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USB를 통해서 전원을 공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는 USB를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할 예정이고요. 전원을 공급하게 되면 이렇게 전체 불이 한번 쭉 다 들어왔다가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불이 하나씩 쭉 들어오는, 마치 여기 LED를 점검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시계가 부팅이 됩니다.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시계의 윗부분을 터치를 하면 백라이트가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하는 기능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부분에서 시간을 조정하게 됩니다. 보시는 원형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시침이 깜빡거리게 되고요. 여기서 위아래 버튼을 눌러서 시간을 정하면 됩니다. 제가 사용할 위치에 설치하고 메인 조명을 한번 꺼봤습니다. 백라이트가 잘 표현되지 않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좁은 구간에다가 설치를 해서 그런 것 같고요. 조금 더 넓은 벽에다가 걸어두면 훨씬 더 잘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 컬렉션에서 태블릿 거치대라고 판매하고 있는 12,900원짜리 제품입니다. 저는 이 제품은 보자마자 아, 이건 내가 꼭 필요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이 돼서 구매를 했고요. 제품 구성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철판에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구조물로 되어 있고요. 홈페이지에서 봤을 때 가실가실한 이미지보다는 그래도 좀 더 안정감이 있는 그런 형태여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이펙터를 올려놓을 목적으로 구매를 했고요. 마침 보시는 것처럼 비슷한 사이즈의 이펙터가 두 개가 있어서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추운 겨울을 대비한 쿠션 커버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피에드라르 쿠션 솜통도 함께 구매를 했고요. 이번 오베그렌사드 컬렉션의 천으로 된 제품들은 대부분 이렇게 털이 길게 되어 있는 장모 타입의 천을 쓰고 있습니다. 아마도 겨울에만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의 그런 따뜻한 느낌의 그런 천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겨울엔 실제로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소파에 놓을 목적으로 두 개를 구매했고요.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꼭 잊지 말고 안에 넣으실 쿠션도 함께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50cm입니다.
이어서 함께 구매한 담요입니다. 39,900원이고요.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제 매장에 있는 소파에다 깔아놓을 목적으로도 구매를 했는데 뭐 겨울 돼서 더 추워지면 이걸 덮고 있을 수도 있고요. 조금 전에 완성한 쿠션과 함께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마지막은 지름 180cm짜리 원형 러그입니다. 가격은 12만 9천원이고요. 원래 이 원형 러그는 정말로 살 마음이 없었는데 이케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반품 제품들을 할인하는 코너가 있잖아요. 거기 갔는데 이 러그가 30% 할인이 돼갖고 거기 걸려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그걸 보자마자 아무 생각 없이 또 이걸 주워 왔습니다. 사실 장모 러그라서 이게 신발 신고 돌아다니는 데서 사용하기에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은데 더러진 티가 잘 나니까 이거 보고 청소나 자주 하자라는 마음으로 그냥 놨습니다. 오늘 오베그렌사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나오지 않은 제품 중에 제가 구매한 건 슬리퍼 정도가 있겠고요. 오프라인에서밖에 구매할 수 없는 제품들이라 좀 그렇긴 하지만 가서 직접 보시면 저처럼 이것저것 주워 오시고 싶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베이스의 정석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